반갑습니다. 송재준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시작해서 뭐 전국적으로 지금 찜통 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사실 뭐 찜통 더위가 어, 오는 게 맞겠죠. 지금 이제 칠월 아닙니까? 아, 시간이 정말 빠른 게 뭐 유월도 뭐 금방 지나버렸고, 아, 칠월이 지금 왔으니까 칠월은 더운 게 맞죠. 아, 그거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뭐 얘기할 게 없는데, 근데 우리가 얘기할 게 한 가지 있어요. 이렇게나 찜통 더위고 날씨가 덥고 고통스럽다라고 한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집에서 그냥 가만히 쉬어야죠. 어? 그냥 뭐 돌아다니는 것도 우리가 좀 줄이고, 그리고 뭐 사람 만나는 것도 좀 줄이고, 가만히 그냥 집에 앉아가지고 선풍기 틀어놓고 뭐 수박이나 먹으면서 좀 쉬고 있어야 되는데, 또 수박 얘기하면 또 친문이 싫어하려나? 뭐 어쨌거나 수박이나 먹고 있어야 되는데, 야, 제가 진짜 이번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진짜 그 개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거 뭐 근성이라고 해야 되나 광기라고 해야 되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게 진짜 이 정도까지일 거는 몰랐다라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나 더웠던, 어, 이 그 주말 동안에 이 개딸들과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어떤 짓거리를 했습니까? 이렇게 가가지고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한 선동 집회를 또 했거든요. 저게 지금 막 얼마나 더울지 저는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저게 막 아스팔트 아니에요? 아스팔트 위면 막 더 더울 것 같은데 그 막 찜통더위 속에서 야, 저렇게나 진짜 막 고생을 한다, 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배지 한번 더 달아보겠다고 생쇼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제 영상의 결론은 뭐다? 저렇게 마냥 개고생을 한다라고 해도 결론은 뭐밖에 안 된다? 개판밖에 되지 않을 거다. 절대로 배지를 달 수가 없을 거다. 그게 제 영상의 결론입니다. 왜냐? 제가 몇 가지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애당초 지금 집회에 나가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보십시오. 저거 뭐 우덜식으로 막 계산해야지 뭐 백만 명이 나오는 것이고, 상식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는 저게 뭐 몇 명이겠습니까? 이거 뭐 사백 명 될까요? 뭐 한 사오백 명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참 웃기네. 사오백 명 정도 모이는 그 집회를 위해 가지고 지금 저 차선이 몇 개나 지금 막아놓은 거예요? 삼 차선, 육 차선, 이 뭐 칠 차선 막아놓은 건가요? 저렇게나 막 차선을 많이 막아놔가지고 지금 막 더워 죽겠는데 일반 시민들은 차도 그냥 막히고, 하, 진짜 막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이라고 하는 인간들, 개딸들이라고 하는 인간들, 인간이 아닌가? 뭐 이런 인간들 같은 경우는 하등 진짜 쓸모가 없는 거야. 존재 자체가 국민들한테 피해밖에 안 주는 그런 인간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뭐 재미난 광경이 있었죠. 머리 이제 그 꽃 심고 뭐 머리에 꽃받이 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좀 정신이 나간 사람도 나와가지고 뭐 저거를 먹을지언정 후쿠시마 오염수 먹을 수 없다 뭐 이따위 소리나 했, 했는데, 지금 뭐 저거 먹겠다라고 하니까 국민 성금운동 해가지고 뭐 모아서 갖다 드리자고요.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모아가지고 우리가 갖다 드릴 테니까 우리 임종성 씨는 저거 드시고, 아, 배탈 나셔가지고 총선까지 그냥 아픈 상태로 유지하시는 게 그게 대한민국을 위한 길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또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이 좀, 아, 묘한 루트를 또 보여주고 있는데, 원래 이제 후쿠시마 처리수 이 선동을 할 때 특징이 뭐였습니까? 전문가가 한 사람도 나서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없는 사실을 가지고 있는 사실인 것처럼 선동하고 앉았는데 과학적인 지식을 갖추고 있는 전문가 누가 도대체 거기에 나서가지고 일조를 하겠습니까? 약간 조금 오락가락하고 아무 소리나 그냥 해대는 서균열, 뇌가 좀 균열이 됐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 서균열 같은 인간이나 가가지고 그런 뭐 전문가 행색이나 하고 있는 것이지. 그때 뭐 제가 그 정범열 교수 얘기 들어보니까 관련된 종사자가 만 오천 명 가까이 되는데 그 만 오천 명 중에서 이렇게 서균열과 같이 균열이 돼 있는 사람이 한 세 사람 정도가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세 사람도 지금 코빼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서균열도 제가 보기엔 정말 실종된 것 같아. 뭐 언론사에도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 아닙니까? 그렇게 전문가들이 민주당의 그 선동에 동조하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 갑자기 이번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김남국이가 또 글 하나를 올려놨죠. 어떤 글인지를 보니까 아산현대병원 박현석 원장님의 글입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지금 민주당에서 이 글을 지금 막 복사 붙여넣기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이제 그래픽까지 만들어가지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이 무서운 이유 뭐 이렇게까지 만들어서 지금 여러 가지 공유하고 있는데 눈에 띄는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저는 제일 처음에 저 글을 보고 김남국의 글을 보고 아산현대병원 뭐 이딴 식으로 적어놨길래 아산현대병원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병원이 하나가 있죠. 아산병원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산병원의 원장이라고 하시는 분이 저런 글을 썼다라고 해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아니, 그렇게나 좋은 병원에, 그렇게나 어떤 권위적인 병원에 저렇게 정신 이상자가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제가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만 저게 아산현대병원이 아니라 현대병원이었어요. 그냥 현대병원인데 아산 지역에 있는 현대병원, 요거를 가지고 이제 아산현대병원이다 이렇게 지금 적어 놓던 겁니다. 이것도 막 뻔한 프레임인 거 아니겠습니까? 마치 그냥 아산병원을 연, 연, 연상시키는 그렇게 막 권위를 좀 부여해가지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어떤 거겠어요? 딱 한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에 이분이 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민주당 시의원 후보에 또 후원회장도 맡으셨고, 그 다음에 또 뭐 윤석열 씨와 그 무리들은 피해자인 우리 국민을 스스로 외놈들에게 무릎 꿇으라고 한다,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높은 확률로 아마 이분이 다음 총선에서 약간 공천을 받고 좀 나오지 않을까. 그 신현영인가 뭐 그 인간 같은 경우도 의사 출신 아니었습니까? 약간 그런 루트로 가지 않을까라고 강력한 의심이 드는데 한번 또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럼 아까 전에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뭐 뭐까지 먹겠다, 후쿠시마 오염수를 먹을 바에는 아까 임종성이 같은 경우는 뭐 뭐까지 먹겠다 이런 소리나 하고, 그리고 또 뭐 듣도 보도 못한 뭐 의사라는 인간이 나와가지고 어, 뭐 갑자기 또 뭐 전문가 행색이나 하고 앉아있고, 이런 것들을 아무리 민주당이 한다라고 할지라도 딱 할 뿐이고 절대로 총선에 승리할 수가 없을 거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근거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뭐 근데 두 가지라고 해봤자 사실 뭐 하나로 통하는 건데, 국민들이 이런 식의 민주당의 선동에 놀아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자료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단 요거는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 점 삼 퍼센트가 오른 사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다라고 하는, 아, 이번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아, 그 다른 이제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사십삼 퍼센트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그 여론조사가 있었고요. 이 주 동안 계속해가지고 사십삼 퍼센트가 유지가 됐다라는 거고, 요 지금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씨비에스 노컷뉴스가 지금 이제 보도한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올랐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보-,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지난 몇 주 동안 민주당이 그렇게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서 생쇼를 다하고 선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유지가 되거나 올랐다라는 거니까 민주당의 선동이 전혀 먹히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오르고 있으면 뭐하냐, 유지가 되고 있으면 뭐하냐, 지금 우리가 당끼리의 지지율을 봤었을 때 오히려 민주당에 밀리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아까 전에 조사 같은 경우도 어땠습니까? 국민의힘이 사십 점 오 퍼센트, 민주당이 사십이 점 일 퍼센트로 밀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이번에 가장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정당 지지도가 어떤 상태입니까? 국민의힘 사십삼 퍼센트, 민주당 삼십삼 퍼센트, 무려 십 퍼센트나 차이가 나고요. 근데 뭐 좀 기가 막힌 노릇은, 아, 도덕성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사십이 퍼센트, 아, 민주당이 사십일 퍼센트다 이렇게 나오는데, 음, 이거는 뭐 개딸들의 효과라고 봐야 될까요? 뭐 어쨌거나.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무당층의 비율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사실상 민주당이 지금까지 계속해가지고 국민의힘에 비해서 온갖 진짜 범죄 혐의랑 말도 안 되는 이슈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 비해서 지지율이 앞서고 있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딱 진짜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이 되는 개딸들, 그 개딸들이 있었기 때문에 묻지도 따지도 않고 무조건 이재명을 지지하니까 지지율이 항상 삼십 퍼센트대가 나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얻어 걸려가지고 국민의힘보다 지지율이 조금 높게 나왔던 것인데, 무당층의 비율이 줄고 그 무당층의 비율을 누가 지금 흡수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이 흡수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이 흡수하고 있다는 거. 이거는 진짜 중요한 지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개딸들은 우리가 사람이라고 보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뭐 아, 그냥 개판, 뭐 개판도 아니고 뭐 개라고 <laughs> 봐야 되나? 뭐 어쨌거나 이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의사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인간들은 그냥 아예 없는 셈을 쳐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냥 생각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 무당층을 흡수할 수 있냐 없냐, 요거만 따지면 되는 것인데, 충분히 지금 국민의힘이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당층을 흡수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 여론조사에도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아, 후쿠시마로 인해 가지고 해산물 못 먹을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이 절반 정도가 됩니다. 이것도 비극인데, 아, 근데 이제 그나마, 아, 제가 좀 높게 보는 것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그것도 오십 퍼센트대로 줄었다라는 거, 아, 그것도 그나마 좀 희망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어쨌거나 민주당은 남아있는 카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가지고 듣-, 듣도 보도 못한 전문가 행색하는 인간 데려와가지고 막 쇼를 하고 뭐 더워 죽겠는데도 개따다 앞세워가지고 아스팔트 위에서 지금 막 장애 집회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총선 때까지 계속해가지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 가만히 보고 있으면, 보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아, 저렇게 이제 자멸을 하니까 자멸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 것이죠. 절대로 국민들이, 아, 지난 광우병, 사드, 그리고 또 뭐 있었습니까? 뭐 이런 식의 선동에 놀아나지 않습니다. 그 피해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온다라는 걸 이미 체험을 몇 번이나 했기 때문에 민주당의 이딴 식의 저질스러운 선동에 놀아나지 않을 겁니다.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이 막 쉬네요, 갑자기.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